고향에 가셔서 푸근한 식탁 받으실 때 이제 며느리만 시키지 마시고 우리 아들들도 열심히 일에 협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. 그리고 딸들만 시키지 마시고 아들들도 밥상 차리는데 설거지하는데 함께 할 수 있도록 우리 어르신께서 잘 지도해 주십시오. 이번 설
안녕하세요. 인사드리겠습니다. 명절 잘 되시라고 인사드리겠습니다.
잘 다녀오십시오. 잘 다녀오십시오. 새해 복 많이
안녕하세요. 좋은 명절 되십시오.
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좋은 명절 되십시오.
안녕하세요.
인사동에 옛날에
새해는 좀 더 잘 풀리셔야 되는데.
그냥 다 좀 풀려갖고 좀 좋은 세상이 왔으면 좋겠어요, 그냥.
이거 빨리 힘을 만들어야 되는데. 얼마짜리예요? 몇 킬로짜리예요?
4kg. 15,000원. 이게 내가 김영진 의원을 만나고는 하소연을 좀 하려는데 원래 농사 짓는 집 자식들이 우리 대한민국의 주종이잖아요. 이 떡값이 17년째 이 값이야. 이게 농민들 죽이는 일 아니요?
17년째.
국회에서 이걸 알아야 된다니까. 17년째 내가 이 장사를 해봤으니까 알지만 떡 한 말 할 때 5,000원 할 때 지금 떡 한 말에 15,000원이야. 그런데 그대로 이 값이야. 그러면 그 쌀이 뭐가 돼? 농민들 심정을 텔레비로 보니까 김영진 의원이 제일 잘 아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꼭 한번 만나고 싶어요. 이걸 말하고 싶어서. 네.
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
네.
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 안녕하세요. 어머나, 어머나.
아니요, 생각.
어머나, 예. 어머, 명절에
많이, 많이, 빨리 팔리세요?
어머, 예, 그냥 명절이니까 사람이 많이 나오니까 아무래도 낫죠. 예, 예, 고맙습니다. 예.